안녕하십니까, 택시큐입니다. 지금은 12월 17일 오후 2시, 저희 집입니다. 지금 저는 이제 맥주 한잔하고 있습니다. 맥주. 어? 요즘은 아침에 잠깐 하고 저녁 일을 안 해요. 저녁 일을 안 합니다. 이번 달은 그냥 방송을 위해서 제가 이제 택시를 하는 거고, 이번 달에는 그냥 회사를 위해서 봉사하기로 했어요. <laughs> 제가 이 회사에 와서 2018년 10월에 왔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2020년 12월이니까 한 2년 정도 됐네요. 2년 동안 저를 먹여 살렸으니까 저는 뭐 한 달은 봉사할 생각입니다. 그러지 않고 솔직히 내가 뭐 밤새도록 하면 12시간 하면 20만원 해요. 아, 근데 그렇게 하기 싫어요. 그냥 너무 슬퍼. 손님도 없는데 계속 뭐 한 시간씩 빈차로 다니고 이런 게 너무 슬픈 거야. 이런 현상을 누가 만들었겠어요? 중공폐렴을 만든 시진핑이가 만들었겠어요? 아니면 우리나라 그 대통령이 만들었겠어요? 누가 만들었습니까 이거? <laughs> 에? 지금 사실상 이게 무정부 상태입니다. 정부가 없어요. 컨트롤 타워가 없어. 왜 그러냐면, 아니 검찰총장을 이렇게 임명을 해놓고 잘한다 그래놓고 또 지금 검찰총장하고 법무부 장관하고 싸우고 또 법무부 장관은 사표 내고 뭐 대통령하고 검찰총장하고 싸우는 꼴이 됐는데, 정직 2개월 내렸는데 지금 그 집행정지를 신청한 거잖아요. 진짜 그 태서형 세상이 왜 이래, 이런 상황입니다 이거. <laughs> 정부가 없어요, 정부가. 제가 왜 정부가 없냐 그러면 지금 백신을 준비를 안 했다잖아요. 백신을. 근데 돈이 없어서 또 준비를 안 한 것도 아니야. 몇 달 전에 또 100만 원씩 풀었잖아요. 그 돈이 14조랍니다. 근데 백신 사는데 2조가 든다는데 백신을 준비를 안 한 거예요.
그리고 저번 달만 해도 또 전국에 놀러 다니라고 이게 호텔 쿠폰을 풀었어요. 4만원짜리 쿠폰을 풀었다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완전히 컨트롤 타워가 없는 거야. 무정부지, 무정부 상태. 그런 상태에서도 참 우리는 먹고 살아야 되니까 참 피곤하죠. 그거는 저는 그 회사에 내가 차를 한 달 동안 이제 쓰잖아요. 한 달 동안 쓰면 제가 개인적으로 쓰기도 하고 뭐 또 연말에 고향에도 가려고 하는데, 제가 회사에서 이제 240만 원만 넣어주면 되잖아요. 240만 원만 넣어주면 이제 하루에 8만 원만 하면, 하루에 8만 원만 하면 돼요. 그래서 제가 하루에 한 10만 원 정도 합니다. 왜 그러나 그러면 계속 내가 일을 하려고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짜증이 나는 거야. <laughs> 근데 또 여러분들하고 내가 방송하기로 약속을 했으니까 또 방송을 하려고 그러면 운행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전만 해요. 그래서 이제 우리 특공대 중에 또 월요일부터 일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배선생이라고, 배선생이 이제 일을 하는데 또 배선생을 위해서 제가 오늘 몇 말씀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1차를 하시든지 주간을 하시든지 그 두 가지 중에 하면 되는데, 지금 아침 8시부터 밤 8시까지 이렇게 하면 그때는 좀 손님이 좀 있어요. 아침 손님 있고 아침에 8시부터 한 10시, 11시까지 출근 손님 있고 밤에 5시부터 퇴근 손님 있잖아요. 그렇게 주간을 하시든지 아니면 1차를 해가지고 또 앞에 요 새벽 한 5시부터 8시까지 하고, 새벽 5시부터 아침 11시까지 하고 오후 한 5시부터 9시까지 하고 이렇게 하셔도 되겠어요. 일단 오늘 17일이니까 다음 주부터는 연말 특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파티룸, 장소를 대여해주는 파티룸, 호텔 이런 데서 이제 뭐 많이 모이지는 않겠지만 그 중에서도 우리는 뭐 코로나 그런 거 신경 안 쓴다. 우리는 건강하니까. 이렇게 모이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다음 검색창에 파티룸이라고 치면 파티룸이 쫙 나와요. 파티룸에. 그 파티룸을 이제 이게 벌집 지도로 다 모아 보세요. 벌집 지도로 모으면 이쪽에 손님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 아무래도 뭐 제가 말한 8대 상권 있을 만한 가능성이 있는 곳은 저 압구정 로데오, 강남 위주로, 강남하고 용산이 많아요. 부자 동네. 내가 그랬죠. 부자 동네만 다니라고. 택시는 부자들이 탄다. 또 20대 30대 싱글들이 탄다. 소비성이 높은 사람들이 탄다. 소비성이 많은 높은 지역을 골라서 다녀야 된다. 요렇게 하면 됩니다. 이거를 마케팅 용어로 cream skimming이라 그래요. 위에 저 알짜만 싹 골라 먹는 거예요. Cream skimming. 요렇게 이제 첫 번째로 파티룸 연말 특수 이렇게 노리면 되고, 시간은 아침 8시부터 오후 8시까지 하면 좋다. 두 번째, 이제 운전을 영업 운전은 잘 안 했잖아. 운전을 할 때 첫째는 깜빡이를 잘 넣어야 돼. 방향 지시등이라 그래. 깜빡이를 항상 내가 오른쪽으로 간다, 왼쪽으로 간다, 유턴을 한다, 항상 깜빡이를 넣는 버릇을 해야 돼요. 옆에 차가 있든 없든. 그리고 차선 정보를 잘 보셔야 돼요. 예를 들어 내가 유턴을 해야 된다, 좌회전을 해야 돼 이럴 때, 자 그러면 유턴을 하려고 그러면 거기서 유턴도 되고 좌회전도 된단 말이에요. 그럼 좌회전을 하려고 그러면 유턴도 되고 좌회전도 되는 그 차선에 서면 안 됩니다. 그 바로 옆에 좌회전이 되는 차선으로 가야 차가 빨리 좌회전을 할 수 있어요. 왜 그러냐, 유턴하는 차 뒤에 서면 유턴하는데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좌회전하는 차선은 항상 유턴 차선 말고 유턴 차선 더 안쪽에, 그러니까 유턴 차선 1차선이라 그러면 2차선에 직좌 차선이 있죠. 직좌 차선. 직진도 되고 좌회전도 되는 그 차선을 타가지고 거기서 좌회전하는 게 빠르다는 거죠. 이게 아주 몇 초 차이인데 신호등에 걸리느냐 안 걸리느냐. 신호등에 걸리면 또 거기에 신호등에 걸리면 어떻게 됩니까? 몇 분 대기해야 되잖아요. 한 번 걸리면. 그럼 5분에 5,000원씩 더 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두 번째, 끼어들기를 잘해야 돼. 근데 끼어들기가 너무 심하게 끼어들기 하면 그건 칼치기라 그러는데 그건 아주 위험하고 뒷사람이 놀라니까 그러지 말고, 예를 들어 좌회전 차선인데, 자, 좌회전 차선이 너무 길다 그러면 오른쪽 직진 차선에서 직진 차선으로 가다가 좌회전 하는 사람들의 그 빈틈을, 그 시간을 활용해 가지고 싹 들어가는 건데, 이제 아주 기술적으로 끼어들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시간을 줄일 수 있는데 이게 칼치기가 되면 안 된다. 칼치기가 되면 사고가 날 수 있고 뒤에 있는 차가 깜짝 놀래요. 그리고 이제 아트 드라이빙을 해라. 아트 드라이빙이라는 거는 정속 운전을 하는 거예요. 정속 운전. 정속 운전이라는 거는 급가속 급출발을 안 하는 거라는 거죠. 저 앞에 빨간불이 보이는데 빨간불까지 급하게 가가지고 또 빨간불 바로 앞에서 또 급정거를 해가지고 뭐 속도를 줄인다. 이거는 잘하는 운전이 아니에요. 아트 드라이빙이라는 거는 서서히 slow slow quick quick 이를 잘하는 걸 아트 드라이빙이라 합니다. 아트 드라이빙을 하면 뭐 예술적으로 운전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 뒤에 있는 손님이 편하죠. 불안감을 느끼지 않아요. 또 세 번째, 항상 영수증에 기록을 하고 또 주변에 이제 사진을 많이 찍으셔야 돼요. 신호등 걸렸을 때. 처음에는 지리를 잘 모르니까. 그렇게 하고 콜 받았을 때는 반드시 그거를 화면을 스크린샷이라 그러잖아요. 화면 인쇄를 해가지고 나중에 그걸 분석을 해야 돼. 그래서 그래야 실력이 느는 거예요. 실제로 있잖아요. 지금 코로나이기 때문에 지금은 뭐 열심히 해도 아주 열심히 하는 사람 한 300만 원 벌 수 있고, 뭐 보통 좀 열심히 하면 한 200원 벌어요. 200원 버는데, 이제 코로나가 풀렸다 생각하고 이제 500만 원 버는 기술을 위해서 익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해보니까 아무리 초보라도 이제 코로나가 끝났다고 생각했을 때 아무리 초보라도 3개월만 지나면요 다 300 이상씩 해요. 택시라는 거는 전혀 어려운 게 아니야.
택시랑 전혀 어려운 게 아니야. 택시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 지금 손님이 어디에 있다. 어디에 있다는 것만 알면 되잖아요. 그럼 거기다 차를 갖다 대면 되잖아요. 그러면 손님이 항상 또 어디에 있는 건 아니잖아. 시간대별로. 그래서 일자가 좋다는 거죠. 손님이 항상 있는 시간을 정확하게 파악한 다음에 거기에 차를 갖다 대면 돼요. 그러니까 초보들은 첫째 강남, 용산, 성동 이쪽이 시장이 좋아요. 또 그쪽이 강남하고 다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초보들은 강남, 서초, 용산, 성동 이것만 하면 돼. 그래서 계속 확장해 나가면 되는 거예요. 제가 8대 상권 말했잖아요. 8대 상권, 이태원, 가로수길, 압구정 로데오, 논현, 강남역, 건대, 종로, 신촌, 홍대, 합정, 상수 이렇게 8대 상권만 하면 코로나 지금이라도 한 달에 열심히 하면 200 벌기 어렵지 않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네 번째, 자세. 어떤 자세냐? 항상 택시 손님은 탔을 때 인사를 잘해야 돼. 항상 내 가족을 태운다. 내 딸을 태운다. 내 조카를 태운다. 내 형님을 태운다. 내 동생을 태운다. 내 어머니를 태운다. 내 아들을 태운다. 항상 이런 식으로 운전을 해야 되고, 주문자 베이스에 운행을 해야 돼. 기본적으로 빨리 달려야 하지만 연세 드신 분들은 좀 천천히 갑시다. 그리고 뭐 젊은 사람들은 좀 빨리 갑시다. 팍팍 빨리 가자 그럴 때 빨리 밟아줘야 되고, 자, 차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빨리 가주세요. 그때는 카 레이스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법규를 지키고, 카메라가 어디 있는지 다 알아야 돼요. 카메라는 어디에 있겠어요? 카메라 내리막에, 사고 예방을 위해서 내리막, 교차로에, 터널 들어가기 전에, 터널 나올 때, 그리고 과속을 하기 좋은 양화로 아니고 그 노들로, 양화동에 있는 노들로. 그러니까 시내 고속도로 중간중간에 그걸 심어 놓은 거예요. 어? 왜? 과속을 하니까 중간에 한 번씩 멈춰주라는 거야. 그게 뭐냐면 지금 이 운전자가 지금 자고 있는지 졸고 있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그 내비는 항상 그 뭡니까, 티머니 내비하고 카카오 내비 두 개를 동시에 틀어놓으세요. 그래서 띵띵띵띵 울려준다고요. 그리고 휴식은 철저한 철저한 휴식을 하고 사람들 만나지 말고, 여러분들이 한 달에 500만 원 수입이 될 때까지 절대 사람을 만나면 안 돼요. 만날 만한 사람이 없어. 택시회사 가서 절대 택시기사들하고 이야기하지 말고, 응? 택시기사들 중에 그 괜찮은 사람 별로 없어요. 괜찮은 사람들이 별로 없어. 될 수 있으면 사람들 만나지 마세요. 500만 원 벌 때까지는. 그러니까 내가 500만 원을 벌 때까지는, 목표 달성할 때까지는 난 누구도 만나지 않겠다. 오로지 택시에만 집중하겠다. 이런 자세를 가지면, 내가 볼 때는 이제 코로나가 백신이 준비가 안 됐으니까 내년 6월까지는 고생할 것 같아요. 어쩝니까? 여러분들 사람을 잘못 뽑았는데 어떻게 해? 응? 여러분들이 잘못 뽑은 책임이 여러분들한테 있어요. 그 사람 욕할 필요가 없어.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택시Q 화이팅! 시련이 있어도 좌절은 없다. 감사합니다.
나는 택시가 좋아. 서울 택시가 좋아. 나는 택시가 좋아. 서울 택시가 좋아. 나의 영혼을 팔지 않아도 돼. 나의 미래를 새로 설계해. 카카오와 티맵으로 벌이도 쏠쏠하지. 택시큐를 높이면 500도 가능하지. 택시큐. 나는 택시가 좋아. 서울 택시가 좋아. 힘든 청춘을 위로하고 싶어. 힘찬 생생한 박수를 받고 싶어. 양생으로 단련된 마음으로 습생으로 다져진 체력으로 홍대 입구 젊은이와 최저임금 얘기하지.
택시Q. 어둠의 터널 지나가게 해주었지. 인생의 희망 다시 보게 해주었지. 너희의 울분을 자유로에서 풀어봐. 너희의 서름을 올림픽에서 외쳐봐. 쉽게 포기하는 것은 개웃기는 짓이야. 서울택시 도전하는 당신이 주인이야. 정신 차려 택시Q. 눈을 떠봐 택시Q. 일단 해봐 택시Q. 핸들을 잡아 택시Q. 정신 차려 택시Q. 눈을 떠봐 택시Q. 일단 해봐 택시Q. 핸들을 잡아 택시Q. 정신 차려 택시Q. 눈을 떠봐 택시Q. 일단 해봐 택시Q. 핸들을 잡아 택시Q. 정신 차려 택시Q. 눈을 떠봐 택시Q. 일단 해봐 택시Q. 핸들을 잡아 택시Q.